Every day, I start with a big power diesel. I go the distance, more than one hundred thousand miles a year, to keep the promise. This is what I do. This is my life. I'm proud to stand alone. It's who I am. Diesel Gypsy.
안녕하세요. 삼 일 전에 온타리오주 브램턴에서 픽업한 트레일러를 이번 trip도 무사하게 캐나다 캘거리 롭로 warehouse 창고에 무사히 delivery를 잘 마칠 수 있었습니다. 어수선한 시기에도 항상 디젤 집시하고 함께 해주셔서 감사드립니다. 나비 모양의 행적을 남기고 온 지난 trip을 한번 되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약 이 주 전 캘거리에서 스윗그라스 border를 통해서 미국으로 입국, 유타주 솔레이크 시티까지 bobtail로 이동했습니다. 유타 솔레이크 시티에서 디즈니 온 아이스 공연 장비를 실어놓은 트레일러를 hook up, 그리고 다시 캐나다 마니토바 에머슨 border를 통해서 위니펙까지 일 차, 일 차적으로 delivery를 완료했습니다. 위니펙에서 예정되었던 공연이 취소되고 그 트레일러를 다시 hook up 후 플로리다 팔메토까지 이동을 했습니다. 플로리다 팔메토에서 그 트레일러는 drop해주고 다시 캐나다 온타리오주 브램턴까지 이동했습니다. 온타리오 브램턴에서 트레일러를 스위치 후 니피곤을 거쳐서 제가 살고 있는 캐나다 캘거리까지 이동해온 전체 운행거리 약 한 만 이천오백 킬로미터의 여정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오늘 아침은 누룽지나 살짝 한번 끼리 묵고 그래갖고 또 마저 또 출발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얼추 다 익은 것 같죠? 물을 부어갖고 식혀야 됩니다. 너무 뜨거워서 못 먹겠더라고요. 예, 이래가지고 또 간단하게 아침 한 끼가 또 완성됐습니다. 누룽지 살짝 끼리 봤고요. 일리노이에 계신 본님이 사다 주신 부추김치입니다. 맛있더라고요. 부추김치하고 집에서 가져온 마른 반찬 조금 남아 있습니다. 고추, 일미, 새우볶음. 감사하게 맛있게 잘 먹도록 하겠습니다.
예, 아침을 먹었으니까 또 한잔하고 그렇게 출발을 해야 되겠죠. 안녕하세요. 현재 위치는 마니토바하고 사스카추안 borderline입니다. Border에 있는데 마니토바 쪽 rest area입니다. 요쪽이 east 방향이고요. 요쪽이 west 방향이라고 이정표를 크게 딱 만들어 놨죠. 어제는 여기서 잤습니다. 그냥 뭐 사람들 많이 없는데 뭐 캐나다는 어차피 truck stop에도 그렇게 많이 붐비진 않습니다. 그래도 그냥 이 뭐 큰일인데 진짜 사람이 사람을 무서워해가지고 <laughs> 마니토바 주기에 영국 국기가 왜 들어가가지고 있지? 밑에 녹색 저게 마니토바 주기인데. Warning. Rest area입니다. 마니토바 rest area입니다.
오늘 날씨는 화창하니 맑은데 바람이 또 있네요. 이제부터는 바람이 부냐 안 부냐에 따라서 날씨가 좋다 나쁘다 그렇게 가름됩니다. <laughs> 주로 보면은 늦봄하고 늦가을에 바람이 많이 불어요. 요거 대평원주에. 이번에 제가 실은 게 그 브램턴 로블로에서 하차를 일 차 하차를 해가지고 다시 다시 소매점에 갈 거로 다시 이렇게 싸놓은 거더라고요. 이 단일 제품이 아니더라고요. 브로콜리, 뭐 상치, 마늘, 파, 온갖 잡다한 야채가 지금 꽉 다 실렸습니다. 안에요. 온도 조절만 비슷한 그런 품목은 같이 실기도 합니다. 냉동기 색이 대놓으니까 조용하긴 조용하다, 그죠? 저기서 한 삼 킬로미터만 가면 이제 바로 사스카추안 border입니다. 저기가. 출발해 보시다. 날씨가 일교차가 굉장히 심한 그런 시기입니다. 지금이 캐나다가요. 어제 야간에 올 때 영하 십오 도까지 잠깐 내려가더라고요. 아침에 해가 뜨고 이래 되니까 오후가 되니까 영상 구 도까지 올라가네 지금요. 여기 요 rest area는 진짜 오래간만에 들어와 봤습니다. 예전에 예전에 종종 들어왔었거든요. 이 트럭 드라이버들은요, 뭐 우리나라도 마찬가지죠. 특히나 미국 캐나다에서는 어딜 가면은 뭐 어떤 게 있고, 어딜 가면은 파킹할 공간이 있고, 어디 가면은 뭐가 맛있고, 어디 가면은 시설이 좀 깔끔하고 잘 돼 있고, 그런 걸 많이 아는 게 그게 아주 소중한 자산입니다. 트럭커한테는요. 이게 캐나다 Trans Canada Highway입니다. 그냥 바로 이렇게 건너가야 됩니다. 신호등도 없어요.
Turn left.
지금 지나고 있는 이 타운은 사스카추안 무소민이라는 곳입니다. 무소민입니다. 무소민 해놨죠. 아이고, flatbed Super B 갑바 잘 쳐놨네. 일 중에서 아마 미국 캐나다에서 일을 드라이 트럭 드라이버로서 일을 하면서 육체적인 노동이 가장 심한 심한 그런 일입니다. 저거 flatbed Super B 저게요. 요즘에는 우리나라에도 카고 트럭들도 어지간하면 갑바 잘 안 치죠. 전부 다 뭐 박스차로 다 만들어 가지고 그래 가지고 다들 운행들을 많이 하지 않습니까? 미국이든지 캐나다든지 여기는 하이웨이를 다니는 트럭들이 카고 트럭이 거의 없습니다. 그냥 카고 트럭은 오 톤, 오 톤 사이즈 카고 트럭이 있고 팔 톤 사이즈 카고 트럭이 있는데, 그것들은 주로 보면 이제 시내 city delivery만 주로 하는 그런 차량들이거든요. 그러니까 하이웨이에서 조금 멀리 움직인다는 거는 우리 같은 이런 semi truck, semi truck들이 다 운반을 다 하거든요. 어, 뭐 내처럼 먹거리 같은 경우는 냉동 트레일러에 담아 가지고 가고, 그리고 일반, 일반 카고 같은 경우는 그냥 뭐 dry van 그 트레일러에 다 담아 가지고 운송하고, 박스차에 실지 못하는 어떤 저 뭐 저런 건축 자재라든지 그런 거는 이제 전부 다 flatbed가 다 운반을 하거든요. 그렇다 보니까 여기는 flatbed가 아마 freight의 칠십 퍼센트 이상은 전부 다 갑바를 다 쳐야 됩니다. 갑바 안 쳐도 되는 거는 철제 같은 거는 건데, 철제도 습기나 그런 거를 맞으면은 녹이 나는 그런 거 있죠. 그런 거는 갑바 다 싹 다 쳐야 되거든요. 그래서 트레일러 한 개도 아니고 두 개를 갖다 갑바를 다 치려고 하면은, 저 같은 경우는 캐나다 처음 오자마자 flatbed 평판 일 저걸 했거든요. 날씨 추운데 영하 이십오 도에서도 내려가지고 갑바 치려고 해보십시오. 진짜 눈물이 핑핑 돈 적도 한두 번 있습니다. 손끝이 완전히 막 떨어져 나갈 것처럼 아프고 그런데도 어떡합니까? 일단 갑바는 치고 출발을 해야 되니까.
시간 많이 걸릴 때는 세 시간씩 걸려요. 야외에서 치고 이럴 때는 바람이 불고 이러니까 참 애로사항이 많습니다. 저게. 이게 이제 고생하는 것만큼 페이는 조금 어, 더 나옵니다. 일단 저런 트럭은 내려가지고 차 운행하는 거 외에, 외에 내려서 할 일들이 좀 있거든요. 여기는 이제 그런 걸 전부 다 무슨 시간으로 페이를 해주거나, 안 그러면은 옛날에 제가 있던 회사 같은 경우는 갑바 한번 치고 벗길 때마다 백오십 달러씩 allowance가 나왔거든요. 열심히 달려서 이제 리자이나, 리자이나 사스카추안에 한 십오 킬로미터, 한 이십 킬로미터 그전입니다. 오늘 캐나다 중부 대평원의 날씨가 아주 화창하니 햇살도 따뜻하고 막 날씨가 끝내주네요. 바람만 조금 약하면은 완벽한 날씨인데 바람이 조금 불어오고 있습니다. 사스카추안 요주에는 도로 노면이 그렇게 좋지가 않습니다. 울퉁불퉁 울퉁불퉁해 그래요. 제가 지금 샤워 안 한 지가 만 삼 일째거든요. <laughs> 원래 이리 지저분한 놈이 아니었습니다. 제가. 아, 코로나가 사람까지 지저분하게 만드네요. 제가 지금 truck stop에 들어가서 사람하고 부딪혀 가지고 이야기를 안 한 지가 서드버리 온타리오 있죠. 요 트레일러 픽업에 출발하자부터는 얼굴을 맞대고 이야기를 나눈 사람이 몇 명 있었지? 아, 어제 위니펙에서 그 플라잉제에서 기름 넣으면서 옆, 옆 레인에서 그 기름 넣는 드라이버하고 잠깐 이야기한 적이 있습니다. 뭐 거기야 뭐 어차피 오픈되어 있는 공간이고, 거기는 뭐 노출되어 있는 야외적인 공간이고, 그 사람하고 내하고 거리도 한 사 미터 이상 이렇게 뚝뚝 이렇게 떨어져 있었어요. 저 같은 경우는 사람을 안 만나려면은 하루에 한 명도 안 만날 수도 있거든요. 예를 들어 낯선 사람하고 이야기를 안 하려고 마음을 먹으면은 저 같은 경우는 충분히 가능합니다. 우리 또 돌쇠 안에서 어지간한 건 해결이 다 되고요. 돌쇠 안에서 외부 서플라이 없이 일주일은 버틸 수 있습니다. <laughs> 저 같은 경우는 뭐 커피, 뭐 식량도 항상 이렇게 한 넉넉하게 한 일주일치 정도는 항상 이렇게, 이렇게 가지고 다니니까요.
그런데 한 번씩 제일 애로사항이 화장실하고 이제 샤워실이에요. 화장실은 가끔씩 저 truck stop은 워낙 많은 사람들이 왔다 갔다 하고 truck stop은 다른 사람들하고 조금씩 이렇게 부딪혀야 되죠. 근데 오늘 아침에 자고 출발한 그런 rest area 같은 그런 데는 조금 한산하거든요. 무슨 화장실 같은 데 그런 데는 일단 장갑 끼고 마스크 끼고 들어가고 볼일 보고 나오고 그러면 되는데, 샤워 샤워장 이용하기가 제일 찝찝하네요. 어차피 뭐 오늘이 운행 마지막 날입니다. 이왕 참았던 거 조금 더 참아가지고 조금 찝찝하더라도 집에 도착해가지고 샤워하려고 지금 꾹 참고 가고 있는 중입니다. 뭐 캐나다 여기도 지금 확진자가 계속 늘어나고는 있는데 인구 밀도가 조금 높은 데 있죠. 밴쿠버하고 토론토 거기가 조금 심하고, 이런 내륙지방 이런 시골 같은 데는 인구 밀도가 굉장히 낮죠. 그렇다 보니까 아직 이런 한적한 곳에는 그렇게 확산 속도가 그렇게 많이 빠른 것 같지는 않아요. 미국도 그렇습니까? 캐나다 사람들은 진짜 정신을 좀 제대로 좀 차려야 될 것 같아요. 아니, 요즘에 외신 같은 것도 안 보는지 명색이 의사협회에서도 그렇게 발표를 하고요. 그 보건부 공무원 담당 공무원도 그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건강한 사람은 마스크 쓸 필요 없다, 쓰지 마라 하고 그런 식으로 지금 캠페인을 계속 지금 벌리고 있어요. 이해가 안 되네. 여기 이 사람들은 마스크가 인식이 아픈 사람이 마스크를 끼는 거다 하는 그런 인식이 딱 박혀 있는 것 같아요. 나 자신을 보호하고 상대도 보호한다 하는 그런 개념 자체가 없습니다, 여기는. 사람들이 그, 아니 그 정부 관계자들도 그런 식으로 캠페인을 벌리고 하니까 일반 사람들이 뭐 믿을 수 있는 그런 인포메이션을 얻을 수 있는 거는 뭐, 뭐 그런 루트 말고 다른 데는 없지 않습니까? 그렇다 보니까 지금은 처음만큼 그렇게 심하진 않아요. 가끔씩 가다 보면 마스크 낀 사람도 한두 사람씩은 보이는데, 제 일 나오기 전에 그때 우리 동네 그 코스트코 거기서 뭐 중국인 부부가 마스크 끼고 그, 그 코스트코 실내 들어올라다가 못 들어오고 그 일단 저지당해 갖고 일단 그 쫓겨난 사람이 있어요. 얘들은 마스크를 착용하면은 나는 몸에 바이러스가 있는 사람이다, 하여튼 뭐 그걸 인정하는 셈이고요. 우선 그렇, 그걸 인정을 하고, 그러니까 얘들, 얘들 입장에서는 아니 몸에 바이러스가 있는데 뭐 때문에 사람들한테 이렇게 옮기려고 나와서 이렇게 돌아다니나, 뭐 그런 인식이 심했어요. 지금은 조금 바뀐 것 같기는 한데, 근데 아직도 그렇게 발표를 하고 있네, 얘들은요. 참 이해가 안 되죠.
제가 뭐 말을 한다고 얘들이 뭐 그걸 갖다가 믿고 따르겠습니까? 어떡하겠습니까? 일단은 내 몸은 내가 보호하는 수밖에 없습니다. 뭐 자기들은 그렇게 하라 하십시오. 저는 제대로 제 자신을 protection 하도록 하겠습니다. 리자이나 플라잉제이에서 기름 잠깐 넣고 다시 출발하도록 하겠습니다. 예, 돌쇠 기름 넣고 출발했습니다. 다시 현재 지나고 있는 요 city는 리자이나 사스카추안입니다. 사스카추안의 capital입니다. 사스카추안 주의 수도죠. 리자이나 사스카추안을 관통하는 이게 빅토리아 로드가 이게 highway number one입니다. Highway number one이 리자이나를 관통해 가지고 예전에는 이렇게 다 다녔습니다. 저도 참 오래간만에 이 길을 들어옵니다. 요즘에는 저 리자이나 east 방면에서 highway number one 상입니다. East 방향에서 외곽 순환도로가 생겼거든요. 요 시내를 관통하지 않고 한 바퀴 빙 이렇게 둘러서 빠져나가는 길이 생겼습니다. 그 길이 생긴 지가 얼마 오래 안 됐을 거예요. 한 이, 삼 년밖에 안 됐을 건데 개통한 지는 한 일 년 정도밖에 안 됐을 거고요. 제가 이 길을 예전에는 항상 요 길로 통해 가지고 요 시내를 관통해 가지고 저 앞에 다운타운 입구에서 좌회전 받아 가지고 그래 갖고 highway number one으로 다시 올려 가지고 그래 갖고 그래 다녔던 길입니다. 요즘에는 요 시내 쪽으로 들어올 일이 없었는데 제 그 벗님들 중에서 한 분인가 두 분, 두 분이 리자이나에 옛날에 살다 가신 분이 계시대요. 기회 되면 리자이나 요 풍경을 한번 보고 싶다고 말씀을 하신 게 기억이 나서 오늘 시간도 여유가 있고 이래가지고 뭐 신호만 몇 번 받고 통과하면 됩니다. 그래서 한 번씩 또 제 영상을 보시고 또 추억의 회상에 또 잠기시는 분들도 가끔씩 계신 것 같더라고요. 그분들을 위해서 이번에는 리자이나 시내를 관통해 가지고 요 앞에 여기서 좌회전합니다. 저 앞에 저기 무스자 저기 이정표 보이죠? 저쪽으로 해가지고 west 방향으로 해가지고 올라가는 그런 길을 요번에 택해 봤습니다.
예, 열심히 달려가다 보니까 사스카추안 대평원에 석양도 서서히 이제 지평선 아래로 내려가 버리고요. 저는 캘거리까지 appoint time이 내일 새벽 세 시에 예약이 돼 가지고 있습니다. 참 long haul trucker로서의 제 인생이 어떤 인생일까 하고 한번 이렇게 되돌아보게 되네요. 더군다나 요즘 같은 이런 시기에요. 코로나가 창궐하고 이런다고 식료품, 식자재 delivery 운반하는 트럭들하고 의료장비, medical equipment 운반하는 트럭들한테는 그 엄하게, 엄하게 따지던 운행 시간 룰, 에이치오에스 룰도 일시적으로 해제를 시켜주고, 가급적이면은 delivery를 좀 신속하게 해달라 하고 그런 협조 공문도 받고, 그러다 보니까 갑자기 제가 하는 일이 조금 어깨가 무거워졌다는 거는 생각도 들기도 하는데요. 근데 솔직히, 솔직히 뭐 사명감? 사명감을 가지고 뭐 자기가 맡은 일을 하시는 분들도 있겠죠. 특히나 우리 사회의 저 경찰분들이라든지 일일구 소방대원들 같은 분들, 그런 분들은 사명감이 없이는 계속 근무하기가 조금 힘든 그런 직종이죠. 물론 뭐 비단 그것뿐만 아니고 세상에 어느 것 하나 하찮고 가짜는 일이 어디 있습니까?
아무리 같잖고 하찮아 보이는 그 일도 누군가는 해야만이 세상이 톱니바퀴처럼 잘 돌아가지 않겠습니까? 그런데 뭐 제가 하고 있는 요 일을 제가 조금 전에 생각을 해보니까 내한테 사명감이 있었나 싶은 생각이 살짝 듭니다. 뭐 이럴 때는 솔직하게 이야기해야 되겠죠. 채널 디젤 집시는 가식 없고 기획 없고 각본 없고 <laughs> 대본도 없습니다. 그냥 생각나는 대로 제가 그냥 알아서 그냥 씹어립니다. 뭐 그냥 하다가 보니까 여기까지 온 거예요. 하다가 보니까 저도 어느새 운전을 업으로 삼고 살아온 지가 근 이십 년이 다 돼가네요. 그런데 이번에 그런 공문을 받고 보니까 조금 내심 서운한 감이 살짝 있습니다. 왜 트럭 드라이버한테 그렇게 의무만 강요를 하고 내세울 수 있는 권리는 조금 더 주지를 않는지, 뭐 그냥 뭐 단순한 제 생각입니다. 저도 인간이지 않습니까? 한 만큼 거기에 대한 보상은 받고 싶은 거겠죠. 그렇지 않습니까? 사명감이라는 게 과연 사명감만 가지고 자기가 할 수 있는 그 일을 꾸준히 할 수 있는 사람이 있을까요? 그 사명감을 만들어주는 거는 거기에 대한 합당한 보상, 거기에 대한 합당한 그런 대가가 치러졌을 때 사명감도 같이 따라오는 거 아닐까요? 예를 들어서 저 경찰 공무원들이나 소방 공무원들한테 의무만 강요를 하고 사명감만 그렇게 강요를 한다면 과연 그 일을 계속 할 수 있는 사람이 얼마나 있겠습니까? 물론 그 나라에 따라서 그 형편은 조금 조금씩 다르기는 하지만은도 그래도 거기에 대한 합당한 대가나 그런 보상을 치러줘야 그 사명감은 그거하고 같이 뒤따라오는 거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이 글은 며칠 전에 채널 디젤 집시의 벗님 중 니코 호프라는 분께서 이메일로 첨부해 주신 글입니다. 잠깐 소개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텅 빈 가게의 진열대를 보고 불평을 하는 모든 사람들에게 어, 당신들이 도로에서 끼어들기 하고 새치기를 했던 바로 그 큰 트럭입니다. 그리고 도로에서 너무 천천히 움직인다거나 또는 회전을 위해서 크게 회전을 하는 것을 보고 당신들이 불평을 했던 바로 그 큰 트럭입니다. 이 트럭 드라이버들은 당신들이 스스로를 보호하기 위해서 각자의 집에서 나오지 않고 있을 때에도 열심히 일을 하고 있습니다. 어, 당신이 소유한 것, 먹는 것, 그리고 당신이 운전을 할 수 있는 것은 모두가 대형 트럭들이 운반을 해줬기 때문에 가능한 것입니다. 어수선한 시기에 정말 힘이 나고 좋은 걸 보내주셔서 다시 한 번 더 감사드립니다.